자, 드디어 사 번 무조건 집중이죠. 집중의 표시 갑니다. 이게 그렇게 헬이라고요? 주먹, 그치. 이것 뜨면 되잖아. 주먹 두 개. 헌트에서 넘어가면 컬렉을 새로 하셔야 돼요. 그치. 오! 잠깐만. 제발. 하나 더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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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 많이 남았어. 하나만 더 뜨면 돼. 제발. 아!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자, <laughs> 이거 팔 결속까지 일단 달려보자. 와씨, 아직 포인트 이십 포인트 남았고요. 미쳤다 미쳤다. 어씨. 자, 자 하나만 더 뜨면 진짜 완전 그냥 대성공이다. 이 정도는 일단은 괜찮죠. 자, 갑니다. 포인트 많아요. 노릴만 해. 아, 가자. 주먹. 제발 하나만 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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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미쳤다. 축하드립니다. 본주님 축하드리고요. 팔 결속 했는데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. 자, 요거는 뒤에서 이제 노려보자. 와, 십 결속 가자. 이거 가보자. 몇 개 남겨야 되냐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칠 남기면 되죠? 어, 안전하게 팔 남기겠습니다. 팔. 팔까지는 여기 돌릴게요, 일단. 자, 팔 남길 때까지 여기서부터 이제 수동으로 가겠습니다. 하나 더? 오우, 소름 돋아, 씨. 하나 더? 떴나? 아, 미쳤다, 진짜. 잠깐만, 이거 맞아? 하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
나 소름 돋는데요 지금? 와, 진짜 축하드립니다. 이거 미친 대박이다. 이거 말도 안 된다. 이거는 솔직히 이거 못 띄운다. 이거 이거 다시는 안 올 결속입니다. 이거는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. 미쳤다. 하나, 하나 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자, 하나 더 노려보겠습니다. 간다. 하나 더? 설마! 오! 오, 무서워, 씨. 아, 전설 왜 이렇게 잘 뜨는데. 일, 이, 삼, 사, 오. 뒤에 노릴까요? 자, 한 번만 더 하고 뒤에 노리겠습니다. 제가 혹시 또 실수해가지고 이거 날리면 안 되니까. 아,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뒤에서 노릴게요. 자, 간다. 과연, 과연! 어우씨, 쉣. 자, 뒤에 노리겠습니다. 어우씨, 올전설이야, 뭐야, 이거. 어, 일반 주먹 나왔고. 와, 씨, 미쳤다, 이거 뭐야. 자, 여기다가 세 개 올인하겠습니다. 십이 결속 갑시다. 갑니다. 세 번 남았고요. 기회. 할 수 있어. 이왕 레전드 찍을 거 초대박 레전드 찍어봅시다. 간다. 보라색 안돼. 금색. 자, 마지막. 가자. 아, 아쉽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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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초대박, 초초초 대박입니다. 아, 부럽다. 저도 부럽다. 제가 하면서도 부럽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와, 십 결속 찍었다. 이거 찍는데, 이거 십 결속 하는데 얼마 안 들었어요. 그쵸? 사 번 하는데 뭐 어, 초기야 뭐 한 열 번도 안 한 것 같은데? 한 열 번 했나? 와, 진짜 축하드립니다. 이거 명중이 십 올라가고 상태 이상 지속시간 상세 십 퍼센트, 막기 상세 삼 점 칠. 어, 미쳐버렸습니다. 레전드.